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간에 행복하시고 무탈하시고 무병장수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왕 귀한 걸음 하셨어요, 형님. 인생 이막의 장을 여는 신랑 신부에게 저와 함께 덕담 몇 마디만 같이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선창을 좀 하겠습니다. 우진이 민지
우진이 민지
잘 살아라!
잘 살아라!
민지 우진이
민지 우진이 행복해라!
행복해라! 우진이 민지
민지 민지 건강해라!
건강해라! 마지막으로 민지 우진이 화이팅!
민지 우진이 화이팅!
So lately, been wondering who will be there to take my place when I'm gone. You'll need love to light the shadows on your face. If a great wave shall fall and fall upon us all, and between the sand and stone, could you make it on your own? If I could, then I would. I'll go wherever you will go, way up high or down low. I'll go wherever you will go. And maybe I'll find out a way to make it back someday, to watch you, to guide you through the darkest of your days. If a great wave shall fall, yeah, and fall upon us all, then I hope there's someone out there who can bring me back to you. If I could, then I would. I'll go wherever you will go, way up high or down low. I'll go wherever you will go. Run away with my heart, run away with my hope.
Run away with my love. I know now just quite how my life and love might still go on. In your heart, in your mind, I'll stay with you for all
오빠, 어, 우리 오늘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결혼식이야. 어, 우리가 팔 년 동안 벌써 만났더라고. 어, 그동안 가끔 힘든 일도 있었지만 즐겁고 행복한 일들이 더 많았잖아. 그것처럼 앞으로도 힘든 세상 서로 도닥여가면서 서로 사랑하고 건강하게 평생, 평생토록 오래오래 같이 살자. 오빠 사랑해요.
I'll go wherever you will go. I'll go wherever you will go.
큐.
언니 결혼 너무너무 축하해. 우진 오빠랑 이제 엄청 오랫동안 연애하다가 이제 드디어 결혼하는 건데 매일매일 새로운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신혼여행도 잘 갔다 와. 그리고 애기는 꼭 낳는 걸 추천해. <laughs> 결혼 축하해.
하나, 둘, 셋, 큐!
민지 선생님 결혼 축하드려요.
결혼 축하드려요.
행복하게 사세요. 와! 행복하세요. 오래오래 사세요.
시작. 누나 축하해. 결혼 축하해 누나.
언니 결혼한다니까 안 믿긴다. 너무 축하해.
누나 신혼여행 잘 다녀. 오늘 진짜 예쁘다. 축하해.
언니 너무 오늘 진짜 진짜 예쁘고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신부야. 사랑해.
축하해 누나.
<laughs> 축하해 언니.
하나, 둘, 셋.
어, 누나 진짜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형이랑 진짜 끝까지 죽을 때까지 사랑하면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 정말 축하하고 또 다음에 보자고. 축하해. 사랑해.
우진아, 민지야, 너무 예쁜 너희들을 보니까 부럽다. 아빠도 엄마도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앞으로 너희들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을 보고 싶구나. 그리고 아들, 딸 예쁘게 많이 낳아서 건강하고 아름답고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랄게.
사랑하는 아들 어, 며느리 어, 오늘 결혼 너무너무 축복하고 어, 어, 엄마 아빠 너무너무 좋게 기분이 좋단다. 앞으로 살아가는데 어, 어, 건강하고 행복하게 어, 행복했으면 좋겠다. 어, 늘 건강하게 바랄게.
민지, 우진이 사랑해.
자, 우진이 민지. 아, 또 아빠는 우리 저 민지 보내보니까 속이 다 시원하고 어쩌든지 너희들 둘이 우진이랑 민지랑 맘 깡깡하지 말고 싸움하지 말고 이. 하여튼간에 오손도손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랍니다. 아.
또 나도 말을 해야 돼? 어, 우리 사이하고 우리 큰딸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엄마 한- 정말로 기분 좋고 행복하다. 오늘이 정말 행복해. 우리 딸 있어서. 됐어요.
이런 것이.
안녕, 오빠. 오늘은 오빠에서 음, 신랑으로 또 나는 신부로 되는 첫날이야. 항상 즐거운 일도 많았지만 앞으로는 더 힘든 일도 많겠지? 어, 몸 건강히 평생 행복하게 살자. 오빠 사랑해.
오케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어떡해.
에, 다 했잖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민지야, 우진 오빠야. 우리가 드디어 결혼을 하네. 그동안 준비하느라고 자기 너무 마음고생, 몸고생하느라고 내가 옆에서 보는데도 너무 마음이 안 좋았어. 이제 우리 여행 가가지고 이제 푹 쉬고 재밌게 놀자. 그리고 그동안 오빠 만나는 팔 년 동안 옆에서 오빠 옆자리 지켜준다고 뒤치다꺼리하고 고생하고 했던 거 이제 오빠가 다 보답해줄 테니까 우리 이제 앞으로 행복하게만 잘 살자. 사랑해.